끓여놓기만 하면 밥통에 밥이 순식간에 없어지는 다른 반찬 일절 필요 없는 매콤한 짜글이입니다. 준비된 채소는 이래라 저래라 다른 설명 필요 없습니다. 밥에 쓱쓱 비벼 먹기 좋게 무조건 잘잘하게 썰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때 채소는 우리 집 냉장고에 있는 채소를 모두 활용해도 좋습니다. 두부 100g은 짜글이의 내용물이 좀 더 풍성해 보이면서 짠맛 중화와 함께 농도를 내주기 위해 으깨서 준비하고, 향신채소 대파 3분의 1뿌리 30g은 잘잘하게 쫑쫑 썰기, 청양고추는 내가 매운맛을 즐긴다면 좀 더 추가해도 좋습니다. 비주얼 담당 홍고추와 함께 동글동글하게 썰어줍니다. 이제 끓여주기만 하면 다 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냄비에 식용유 1큰술과 들기름 1큰술, 마늘 납작하게 1큰술, 감칠맛과 달큰함을 끌어올려줄 썰어놓은 양파와 그리고 썰어놓은 애호박을 넣고 양파가 투명해질 만큼 달달 볶아줍니다. 잠시 후 양파가 투명해졌을 때 쫙쫙 땡기는 맛을 내줄 고추장 1큰술과 여기에 좀 더 시너지를 내줄 시판용 재래된장 2분의 1큰술을 넣어 고추장과 된장을 볶아준다는 느낌으로 타지 않게 열심히 저어줍니다. 잠시 후 고추장의 달큰한 향과 된장의 구수한 향이 풍겨올 때 시각적으로 빨가스름해야 식욕을 돋습니다. 고춧가루 2큰술을 넣고 타지 않게 빠르게 살짝 볶아준 후 물 1컵 반 300ml를 부어서 양념을 풀어줍니다. 무슨 짬뽕 국물처럼 양념을 풀어줬으면 썰어놓은 표고버섯과 으깨어놓은 두부, 그리고 간을 맞춰줄 참치액 3큰술과 조청, 물엿 모두 좋습니다. 2큰술을 넣어서 섞어주고 준비해놓은 캔 참치 한 통 150g을 모두 쏟아 넣어준 후 맛을 보고 단맛과 최종간을 취향에 맞게 맞춥니다. 마지막으로 썰어놓은 대파와 청양고추를 넣어주고 오늘 또 후추 톡톡 3번 빼먹었습니다. 꼭 넣어주시고 짜글짜글 끓을 때 뜨끈한 밥 위에 비벼서 김치 하나 척 얹어 먹으면 밥도둑 두부 참치 짜글이 완성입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